오늘의 말씀은 그 왕에 대한 얘기가 없는 구약의 요엘서가 본문입니다. 요즘 일상은 좀 답답하다고 우리는 느낍니다. 사이다 같은 톡 쏘는 시원한 것을 찾는 중에 요엘서를 새벽에 묵상하고 있죠. 요엘이라고 하는 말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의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왕정시대의 문서로 되어 있는 첫 번째 예언서인 요엘. 특히나 주일날 말씀을 전할 때 절기에 따라 말씀을 전하기도 하는데 시절이 시절인지라 시국이 시국인지라 성령 강림절이 여섯 번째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성령의 도우심이 더 절실하고 필요한 시기인 듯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갖고 왔습니다. 요엘서는 특징이 왕의 언급이 없어요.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일상은 불현듯 왕이라고 하는 왕의 언급이 얼마 전부터 있어 왔죠. 아이러니합니다. 봉건시대에 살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왕이 등장을 했죠. 설마 했는데 우리 일부 그리스도인까지도 이성적인 영생의 말씀을 온데간데 없이 비합리적인 사고로 인해서 우리 일상 그전과는 사뭇 다른 일상을 살아가게 되죠. 어떤 깨어있는 생각, 논리정연한 생각, 이것으로 인해서 일상이 질서 지워지고 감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깨져버린 건 아닌가, 흩어져 버린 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고민이 되는 시절을 우리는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깨어나서 다시금 말씀 앞으로 다가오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야 될 거에 대한 문제에 앞서서 과연 이 시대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단의 정치화 시대는 아닌가 생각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정치화해버린 이단들, 우리 영혼의 번영과 평화 대신에 어떤 집단 이익화로 만들어버렸던 그러한 이단들, 혹여나 우리 가운데에 한때 실수로 인해서 가슴을 치는 분들이 있다면 옷을 찢지 말고 가슴을 때리지 말고 우리 안에 있는 속마음을 찢어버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요엘서 2장 13절에는 나와 있죠.
옷을 찢으라고 하는 말, 이 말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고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앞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나간 것은 지나갔습니다. 우리에게 새롭게 만회할 기회가 있음을 다시금 떠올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성경은 무엇을 주냐면 기회를 줍니다. 다시 어게인, 다시금 태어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주죠. 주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에게 주는 게 성경입니다. 물론 성경 안에는 그러한 선택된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등을 돌리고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고 다시금 그때 정신을 차려서 용서를 구해서 은혜의 여호와로부터 다시금 구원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상사처럼 적혀져 있는 것이 바로 구약의 말씀이기도 하죠. 그만큼 우리가 성실한 신앙을 유지한다고 하는 것이 야, 이렇게 쉽지는 않구나, 어렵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되죠. 그래서 신앙은 하루하루 새로워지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어제는 지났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고, 신앙은 그러니 바로 오늘의 신앙입니다. 빛으로 오는 신앙, 소금으로 맛을 내는 신앙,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신앙, 바로 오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바로 오늘이 낙원이어야 하죠. 오늘이 낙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려면 예수님과 꼭 붙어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예수님은 구원이니까요. 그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의례적으로 단순히 시간에 맞춰서 아침에 일어나고 기도문 읽고 찬송 한 곡 부르고 아, 오늘 다 끝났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루를 생동력 있게 활기 있게 만들진 못하죠. 의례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양할 수는 있습니다. 신선감이 떨어지죠. 절실함이 떨어집니다. 그때에 뭐가 그 틈새로 우리한테 들어오냐면 바로 악한 것이 그 틈새를 놓치지 않고 들어옵니다. 속삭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나갈 때에 우리를 과연 걸려지게 넘어지게 하는 것, 걸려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방해 요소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를 게으르게 하는 게 뭘까? 돈일까? 어떤 자리일까? 경제력, 정치력, 사회적 영향력, 어떤 그 힘을 쏟을 수 있는 그 자리의 권력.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에게 부족한 것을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결핍이 있게 되면 우리는 불안하거든요. 뭔가 채워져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데 뭔가 부족하게 생기게 되면 뭔가 결핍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 와서 그것을 메꿔준다고 하게 되면, 돈을 메꿔준다고 하게 되면 자리 하나 줄게. 그거 괜찮거든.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문을 두드리면 우리의 확고하고 견고했던 의지도 어떨 때는 흔들리죠. 마치 창세기 3장에 나와 있는 간교한 뱀처럼 이 시대에도 여러 형태로 우리 주변에 가까이 다가와서 유혹을 합니다. 본즉 먹음직스럽거든요. 보암직도 하고, 아, 저거 따먹으면 지혜롭게도 할 만큼 탐스럽네. 창세기 3장 6절은 여전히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한 번인데 뭐 괜찮아요. 뭐 사회층도 뭐 성직자도 나름 여바라 하는 후보자들도 속으로는 할 것 다 하던데요 라고 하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속삭입니다. 한번 해보라고. 그 선을 넘어가 보라고. 그러다가 요즘 보도를 보게 되면 속으로 알게 모르게 했던 것들이 그 적나라하게 드러난 장면들을 우리는 또한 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우리 안에 그 간교한 뱀 같은 목소리가 들려오죠. 보는 이도 없는데 뭐 한번 해봐요. 우리 안에서 속삭이는 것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중요한 것은 혼자 있을 때 우리 각자가 누구인지 확인해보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또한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선한 사람인가요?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의로운 사람인가요? 우리는 혼자 있을 때 과연 진실된 사람인가요? 에베소서 5장 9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빛의 열매, 선하고 의롭고 진실한 것이 과연 우리가 혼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우리는 과연 그런 사람들인지 우리에게 그 말씀이 다시금 힘이 되고 또한 격려가 되는 가운데 도전이 되는 말씀으로 다가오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과연 혼자 있을 때 이 세상을 좀 더 좋은 곳으로 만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각자 스스로 말씀을 제대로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보기 이전에, 누가 확인하기 이전에 우리 각자가 살기 위해서 내가 누구인가 그 정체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대로 혼자가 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함께 읽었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 함께 읽었습니다. 32절까지 읽었습니다. 그 첫 대목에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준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 후에라고 하게 되면 그 이전에 어떤 일을 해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영을 부어준다고 하는 말인데 그 후, 그 이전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애곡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요엘서는 분명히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우리가 지금 세상의 잘못을 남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까? 멍청한 이웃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까? 욕망을 갖고 있는 주변에 있는 멍청한 사람들에게 우리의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까? 그거 하기 이전에 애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엎드리는 일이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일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이죠. 요엘서 1장 2절은 말합니다. 먼저 늙은 자를 부릅니다. 요즘으로 치면 노땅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시니어가 되겠죠. 또 다른 말로 엘더가 될 겁니다. 고급지게 표현한다면 노자가 되겠습니다. 노자에게 요엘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말하죠. 역사를 되돌아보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노자여, 늙은이들이여, 늙은 자들이여, 너희들 오래 살았지. 이런 적이 없었잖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디서부터 왔는지 메뚜기 떼가 전 이스라엘 전역을 뒤엎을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삼척 울진의 산불처럼 이스라엘을 뒤덮어 재앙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죠. 사이렌을 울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취하는 자를 부릅니다. 술 취한 자를 부릅니다. 좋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그 열매가 없어졌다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사이렌 소리. 농부들을 부릅니다. 요즘으로 얘기하면 소상공인들을 부릅니다. 그 상황을 알려줍니다.
근데 요즘은 그때 없었던 돈, 그들을 위해서 써야 될 때로 한 돈 어디서 나왔는지 다시금 아우성치는 사람들에게 다시금 조금씩 나눠주겠다고 하는 참 묘한 그런 돈이 어디선가 생겼던 신기한 시대를 우리는 통과하고 있죠. 특히나 요엘서 1장은 제사장들을 언급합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목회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금식하라고 합니다. 욕망을 죽이라고 하죠. 성회를 소집해서 이 시대가 과연 어떤 시대인지 깨닫게 하라고, 회개하라고, 대각성 사경부흥회를 열라고 요엘서 1장은 우리에게 그렇게 도전을 주고 있죠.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그거의 징후가 이스라엘을 뒤덮는 메뚜기 떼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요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그러한 마음을 다시금 되돌아보라고 경고하고 있는 이 말. 여러분, 우리에게 다시금 그 말, 요엘서의 말이, 경고의 말이 체감적으로 다가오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한 일은 바로 그렇게 주님 앞으로 달려가 애곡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 그 다음에는 우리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주변 이웃을 살펴보는 일이죠. 여럿이면 좋으나 한 명이라도 됩니다. 우리 각자가 한 명을 케어하는 거죠. 돌보는 일이죠. 어려울 때에 전화를 하게 되면 들어주는 일입니다. 듣는 가운데, 얘기하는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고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 사람을 만났을 때에, 기도하고 다가갈 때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있음을 믿고 다가가는 일이죠. 마태복음 18장 20절은 우리에게 그 힘을 다시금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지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내가 그곳에 있겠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 생각해 보게 되면 100만 명, 200만 명, 1000만 명 있는 그곳에 내가 있겠다고 얘기하지 않고 두세 사람이 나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을 때 내가 그곳에 있겠다고 했었던 그 말. 우리는 혼자 있을 때 주님 앞에 있지만, 혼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있지만, 또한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에 모일 때 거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이 함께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믿음의 분량대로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변을 살펴보며 우리의 이웃, 우리의 성도, 우리의 식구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조금 열고 나누는 일이 되겠죠. 그러면 상대방에 가라앉았던 영혼이 다시금 회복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생명의 작은 빛을 갖고 있습니다. 큰 빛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그 빛만큼은 아니지만 우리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 가슴 안에 거룩한 것과 함께 갈 때에 우리 역시 작은 빛으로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주변의 어려운 것, 주변의 어두움을 조금씩 그렇게 밝혀나가는 우리의 존재임을 믿고 지금 이 시대에 우리의 역할이 바로 그거인 줄 다시금 확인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주눅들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것들을 너무 영리해요. 그들에게도 지혜가 있어요. 명철이 있어요. 총명도 있어요. 지식도 있어요. 그런 것들 해왔던 역사도 갖고 있어요. 그럴듯하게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는 것으로 사기를 칩니다. 진짜 같은 가짜가 판치는 요지경 세상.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악한 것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한 것이, 이 원수가, 대적이 진화해요. 의로운 사람, 선한 사람, 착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마치 그럴듯하게 속이는 그러한 능력도 그들에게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공통적으로 우리의 감각, 오감, 시청촉, 후미, 보고 듣고 만져보고 또한 냄새 맡아보고 또한 맛보고 하는 그러한 오감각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얘기하고 있죠. 외모를 보는 대신에 하나님처럼 중심은 볼 수 없지만 저게 다가 아닌데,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데 라고 하면서 그 깊은 속내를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을 가지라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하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그러한 고귀한 가치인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거는 과연 어떤 일을 할 때 누군가가 누구의 영광을 구하는 행동인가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지 아니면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일인지. 혹 혹자는 주의 영광, 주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고는 사람에게, 자신에게 그 영광을 가로채는 그러한 사람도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걸 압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사랑은 허다한 것을 덮는다고 이러한 말을 악용을 해서 분명히 뭔가 판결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말씀을 쪼개는 말씀을 흐리멍텅하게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또한 공의롭지 못한 것을 심판하는 주님의 권능인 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이냐면 이단의 정치화 시대입니다. 또한 정치가 우상에 숭배하는 그러한 시대를 통과하고 있죠. 이단의 정치화 시대, 정치의 우상 숭배화 시대를 그 조짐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시도 깨어 있을 수가 없더냐? 마음은 원하는데 육신이 약하도다라고 했던 그 말씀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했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금 심장 깊은 곳으로 다시금 들어오는 말씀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 주님 말씀 앞에 애곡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 슬픔을 바라보고 믿음의 분량대로 돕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을 방해하는 것. 하늘에게 찬양을 올리는 우리 성도들을 방해하고 슬픔을 갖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 그것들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이 있다고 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은혜의 분량대로 대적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주의 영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처럼 그 후에 주의 영이 만민에게 그 각자에게 부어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는 광야의 만나처럼 성령은 하루치 분량입니다. 어제 썼던 성령, 내일 쓸 성령, 내일은 내일이 알겠죠. 오늘 우리 각자가 써야 될 그 성령은 오늘 아침에 또한 오늘 새벽에 지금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에 받는 줄 믿습니다. 이 안에 거룩한 영이 우리와 동행하는 줄 믿습니다. 이 거룩한 영으로 더불어서 오늘 우리가 잠자리 들기까지 하늘을 바라보고 백성을 살피고 악한 것들과 대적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은 우리의 자녀들이 다시금 장래 그 소망을 말하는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노자, 그 늙은이는 이 성령으로 인해서 지혜로운 꿈을 꾸기를 소원합니다. 장자, 그 젊은이는 이상 비전을 품고 다시 한번 거룩한 행진을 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또한 어딘가에서 속박이 돼서 일을 하고 있는 노동자들에게도 부어질 것입니다. 우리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자녀로 연결되어 있음을 믿고 오늘도 숨가쁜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아, 이곳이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었구나라고 그런 체험을 했던, 절망 가운데 그렇게 체험을 했던 야곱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고단한 곳, 고통이 있는 곳, 고초가 있는 이곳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사닥다리가 있는 곳임을 믿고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은 이단의 정치화 시대입니다. 정치의 묘한 우상 숭배의 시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기운을 내서 주님 앞으로 돌아가 우리가 다시금 살아나고 이웃에게 손을 내밀고 악한 것들 발로 차 내버리는 정의와 자비의 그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청년주일, 부활절 다섯 번째 주일, 성령 강림은 유월째 첫 번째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주일에도 성령님은 함께 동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파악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단이 주님이 살아계신 것 무시하면서 정치화하는 시대, 또한 백성들을 좀 살리고 각자 스스로 어려울 때 도움받고 스스로 자기의 정체성 파악해 나가는 그러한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치는 우상숭배로 치닫고 있다고 하는 것 깨닫고 그것을 물리쳐 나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싸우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심판해 주심을 믿고 우리는 우리의 행해야 될 바를 잘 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